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불의와 죄를 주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새롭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놀라운 주님의 은혜 앞에 엎드려 경배하오니 우리를 주님의 거룩함으로 채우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손길을 날마다 의지하며 살아온 우리에게 힘과 존귀와 능력이 가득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늘 양 같아서 목자 되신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함을 고백합니다. 그 길을 따라 순종하며 그 그늘 아래에 안식을 얻어 살아갔던 우리의 지난날을 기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심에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가는 이 길에 때로는 험한 파도와 고난이 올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능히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의 고통과 죽음이 우리를 덮칠지라도 주님이 언제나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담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험과 고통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시고 모든 길에서 주의 선한 능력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고통과 어려움으로 매일의 삶이 고통으로 가득 찬 주의 자녀에게 치유와 회복을 주시옵고 주님이 하시면 된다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우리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말씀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을 통해서 주의 날이 선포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세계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